십이월 팔 회차 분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육 번 문장부터 갈게요. It allows them to see above three hundred fifty degrees around them. 자, 여기서 여러분 it이 가리키는 게 누군지 이따 한번 확인을 해보겠지만 그것은 허락합니다. 그것들이 보도록. 여러분, 보는 게 누구였을까요? 그것일까? 그것들이 보게 했을까? 허락했대. 그것들이 보라고. 그럼 보는 게 누구야?
그들.
그들, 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목적격 보어 자리인 오형식 문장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옆에 요거 하나 적어봐 주시면 좋겠거든요. 써볼게요. allow라고 하는 동사는 목적어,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취하는 오형식 문장의 동사예요. 그래서 allow를 보잖아? 어? 오형식인가? 라고 꼭 확인할 줄 알면 되게 되게 좋습니다. 괜찮으실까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보면요. 그것은 허락해줘. 그들이 보도록. 뭘 보냐면 여기 잘 봐줘. to부터 저는 대괄호 열 거예요. 끝까지 한번 닫아주시고 뭘 보도록 하냐면 약. 여러분, 숫자 앞에 about이 오면 약이라는 뜻으로 해석합니다. 그럼 여러분, 뭘 보도록이냐면 약 삼백오십 도를 보도록 해준대요. around 전치사로 봐주시고 물결 표시 잘해주셨네요. them에서 한번 닫아주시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삼백오십 도를 보도록 하게 해주니까 여기는 몇 부인 거 알 수 있어요? 삼형식 문장의 삼 부위 문장 구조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흰색 잘 보이나요? 선생님이 파란색, 빨간색 해봤는데 뭐 다 괜찮긴 한데 흰색이 훨씬 더 눈 안에 잘 보인다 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밑에 한번 이 친구의 해석을 봐보면요. 이것은 허용한다 해도 되고요. 허락한다 라고 해도 됩니다. 써볼게요. 저는 허락한다. 자, 여러분들이 them이니까 그들이 뭐 하도록 얘들아? 보도록 약 삼백오십, 이거 sorry, 삼백오십 도를 보도록 허락해 준대요. 어디 주위 얘들아? 그들의 주위에. 이거 잘못됐다. 주위에 삼백오십 도를 볼 수 있게 해준다라고 우리가 문장을 직독직해 해볼 수 있습니다.
고쳐보시고요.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allow라고 하는 아이가 오형식이다 라고 하는 이 문장의 구조가 사실 여러분들이 중일, 중이 그때 많이 보게 되는 문장의 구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곧 중학생이 되실 거기 때문에 allow가 오형식이다 라는 거를 계속 알고 계시면 나중에 유리할 거예요. 어, allow, 어, 뒤에 to부정사 맞나? 아, 오케이. 이렇게 넘어가시는 그런 문법 포인트를 공부하게 되시는 거예요. 다음 갑니다. 삼백칠십 번. So horses can easily sense approaching predators and run away. 자, 갑니다. So, 그래서 말들은 쉽게 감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부사니까 ly 왔네요. 어떤 거냐면 다가오는 포식자들을 감지할 수 있대서 삼형식 문장 구조. 그리고 여러분 도망칠 수 있다라고 합니다. run away를 한 번에 같이 해주시면 돼요. run away, 도망치다 라는 것으로 하나의 뜻으로. 그럼 밑에 가볼게요. 그래서 말들은 쉽게 감지할 수 있다는 조금 고쳐볼게. 쉽게 감지할 수 있다. 다가오는 포식자들을. 그리고 뭐예요? 도망친다. 아니면 도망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이라는 우리 동물이 눈으로 인해서 삼백오십 도를 보다 보니까 멀리에서 오고 있는 그런 포식자들까지도 파악할 수 있었던 그러한 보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가게 됐네요. 다음 가겠습니다. 다음 삼십팔 번 문장. However, horses cannot see things that are right in front of them. 네. 다음, however, 여러분 위의 내용과 반대되는 친구여서 접속사를 역세모를 칠 거고요. 얘는 접속 부사기 때문에 가로 열고 가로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그러나 말들은 볼 수 없다. 어떤 것들을 못 본대요. 어, 삼형식 문장 잘해주셨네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잘 봐줘. 여기 좀 어려웠거든요. that 여러분 뒤에 동사가 나왔네요. 그럼 여러분 누가 안 온 거야? that 뒤에? 동사만 왔어. 원래 누가 와야 돼?
주어가 오고 동사가 와야 되잖아. 괜찮아요? 주어가 오고 동사가 와야 되는데 주어가 안 와서 여러분 이 that이 주어 역할을 해서 주격 관계 대명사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고요. 앞에 명사를 꾸며준다고 해요. 이걸 우리는 선, 행, 사라고 부르거든요. 무슨 얘기냐? 앞에 이 that 앞에 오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그 이름에 선행사, 앞선, 앞에서 행하는 말이라고 해서 우린 선행사라고 해요. 선생님, 근데 이 that이 요거 뭐라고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한번 적어드릴게요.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해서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역할도 하고 방금 누구 대신 들어갔어, 얘들아? 뒤에 누가 바로 없었어? 주어지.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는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관계대명사가 여러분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요거는 여러분 중이 때 정말로 많이 많이 보게 될 정말 문법이에요. 중이 시험 내내 나오고요. 중삼은 가장 뭐 당연하겠죠. 중이 나오는데 중삼 안 나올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 기억해야 될 게 that이라는 친구 원래 뒤에 문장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누가 안 와서? 주어가 안 와서 걔를 우리가 주어 대신 쓴다 해서 주격 관계 대명사. 근데 누굴 꾸며준다고 앞에? 그 things, 것들을 꾸며준다는 걸 기억하면 돼요. 어떤 것들을 볼 수 없대요? 자, 잘 봐. 있는 건데 바로 어디 앞에 있는 걸 못 본대, 얘들아? In front of 우리가 가로 앞에 있는 걸 못 본대요. 자, 그래서 좀 색깔을 바꿀게요. that부터 가로 한번 열어주시고 문장 끝까지 한번 닫아주셔서 앞에 things를 꾸며주고 있는 문장의 구조라는 거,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의 역할이라는 거, 요런 거 한번 들어놓으시면 되게 좋습니다. 우리가 아직 문법을 안 배웠는데요. 문장에서 되게 많이 만나요. 그래도 일단 우리가 아, 주어가 없어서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를 수 있는 거구나. 요 정도의 용어는 익숙해지면 좋겠다는 거죠. 괜찮을까요? 그럼 여기 다시 한번 더 가보면 결국 여러분 이 말들이 물건들을 어떤 것들을 못 보는 건데 그 말 앞에 있는 걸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 앞에 거를 못 보는 거지. 말은 괜찮을까? 다음 그래서 밑에 가볼게. 그러나 말들은 볼 수 없다. 것들을 바로 그들의 앞에 있는. 해석 진짜 잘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문법에 대한 부분을 모르더라도 해석은 된다, 안 된다? 될 수 있다는 거지. 음, 잘해주셨어요. 다음에 삼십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They have a blind spot in the space between their two eyes. 자, 여기도 가볼게요. 그들은 가지고 있대. 여러분, 보이지 않는 지점을 가지고 있대요. 자, 여러분, 어떤 지점이냐면 공간인데 어디 사이의 공간이더라? 어디 사이의 공간? 그 두 눈 사이에 있는 공간이 약간 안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잘 봐야 되는 게 여기서 in 물결 표시 잘 해주신 거고 between도 잘 해주셨어요. 자, 그래서 밑에 한번 해석해 볼게요. 그들은 가지고 있다. 선생님 직독직해 할 거니까 봐주세요. 보이지 않는 지점을 갖고 있대요. 공간에선데 어떤 공간 얘들아? 그들의 두 눈 사이에 어떤 공간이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블라인드가 여러분 안 보이는 이라고 선생님은 해석했는데 여러분들이 블라인드가 시각 장애인이 있는, 그죠? 시, 아, 그러니까 시각 장애가 있는 이런 형용사로 봐주셔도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얘가 시각이 안 보이는 건 아니니까 쌤이 그래서 보이지 않는이라고 해석한 거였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다음에 갑니다. 자, 어, 여기까지 여러분. 그러면 잠깐 한 번 더 가면 여기까지가 다 they가 가리키는 게 누구였을까, 얘들아? 그치, 다 말들이었다는 걸 확인하고 이제 우리 말에 관련된 건 끝났어요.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어, dragonflies 누구에 관련된 거?
잠자.
잠자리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Dragonflies' eyes have about three thousand three thousand 미안해. thirty thousand lenses 갑니다. 자, dragonfly라고 하는 잠자리 눈은 가지고 있대. 또 나왔지, 숫자 앞에. 약 삼만 개의 렌즈를 가지고 있대요. 이 친구 구문 잘해주셨죠? 해석 가보시면 잠자리의 눈은 가지고 있다. 약 삼만 개의 렌즈를. 어, 안 고쳐도 됩니다. 그대로 가겠습니다. 사십일 번 Their eyes can see about three hundred sixty degrees around. 자, 갑니다. 그들의 눈이 여러분 볼 수가 있는데 또 갔지. 또 나왔어. 약 또 여러분 삼백육십 도 주변을 볼 수 있대요. Around 잘해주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삼형식 문자인 것도 확인했고요. 자, 그러면 밑에 그들의 눈은 볼 수 있대. 약 삼십, 아, 미안해. 삼백육십 도의 주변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그냥 을로 바꿀게요. 괜찮아요. 틀린 건 아니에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their이 누구였는지 알 수가 있겠네. 누구였을까, 얘들아? 당연히 계속 이어지는 누구 친구? 잠자리 친구에 대한 눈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괜찮으실까요? 다음 가겠습니다. 사십이 번. Also, dragonflies are very good at sensing motion. 자, 한번 가볼게요. Also, 또한 잠자리들은 이다, 매우 잘한다라고 할 거예요. 매우 잘하는데 우리가 good이 형용사니까 이 자리 여러분 주격 보어 자리면서 이형식 문장 구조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전치사니까 가로 열고 물결 표시 잘했네요. 뭘 잘하냐면 감지하는데 움직임을 감지하는 걸 잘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선생님은 여기서 여러분들은 배운 대로 다 쪼갰잖아요. 저는 안 쪼개는 걸 하나 알려드릴 거거든요. 잘 봐줘. Be good at을 하나로 외워주셔야 돼요. 뭐뭇을 잘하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be good at을 저는 안 쪼갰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등부 올라오시면 선생님들에 따라서 저 같은 경우는 be good at을 한 번에 삼 브이로 할 거예요. 그리고 sensing motion을 목적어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겠죠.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런 be good at 자체의 의미가 뭐니까? 잘하다라는 것으로 의미를 갖는 거니까. 괜찮을까? 그래서 밑에 해석해보면요. 또한 잠자리들은 매우 능숙하다 해도 돼요. 잘하다는 거니까 능숙하다 해도 됩니다. 움직임을 감지하는데 해도 되고요. 감지하는 것을 해도 돼요. 다 돼요. 음, 사람마다 해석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니까 이렇게 한번 설명해봤고요. 다음에 사십삼 번 가겠습니다. They can see most movements in slow motion. 또 여러분 they, 그들은 당연히 누구였을 거 예상하시죠? 앞에 나오는 dragonfly, 잠자리들은 또 뭐 할 수 있대더라? 볼 수 있대요. 자, most, 대부분의 움직임을 볼 수 있대요. 삼형식 문장. 어떻게? 느린 움직임으로 볼 수 있대요. 그래서 밑에 친구 거 봐볼게. 그들은 볼 수 있다. 대부분의 움직임을 느린 동작으로 해도 되고요. 이 동작 대신에 움직임이라고 해도 됩니다. 움직, 이거 틀렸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잠자리는 어떤 움직임이 다 어떻게 보인다는 거야? 느리게 보인다는 거지. 괜찮아요? 다음 가겠습니다. 사십사 번. Dragonflies catch their prey while flying. 자, 여기 잘 봐주시면 좋겠는 게 쌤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설명하고 싶은 게 하나 더 보이네요. 자, 잠자리들은 또 잡는데요. 그들의 먹이를 잡는데 이 친구 되게 잘한 게 while 세모 맞아요. 그리고 가로 열고 잘한 게 시간에 관련된 여러분 부사절이라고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요. 시간에 관련된 부분의 문장은 가로 열고 가로 닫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쌤이 색깔 바꿀게 잘 보라고. 원래 while이 접속사니까 여러분 뒤에 누가 왔어야 될까요?
앞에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똑같이 뒤에 누가 왔어야 돼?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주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주어가 생략됐고요. 동사에 ing형을 붙였다고 해서 여러분 얘를 분, 사, 구, 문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문법책을 배우게 되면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데 사실 중삼 때 메인으로 많이 시험 범위가 돼요. 근데 가끔 진짜 어렵게 나오는 학교들이 분사구문을 이 학년 때 내기도 합니다. 근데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중일은 안 나올 거예요. 아직은 여러분들이 중일과 중이가 생각보다 갭 차이가 커요. 중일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문법들이 똑같을 거예요. 다르지 않아요. 근데 중이 올라가는 순간 여러분들이 새로운 개념들이 문법이 많아서 그래서 중이 때부터 어떤 사건, 아니, 어떤 일들 많냐면 아, 나 영어 아닌가 봐. <laughs> 뭔지 아시겠죠? 어, 나 영어, 어, 나 중일 때까지 괜찮았는데 뭔지 알아요? 어, 나 내 중이 너무 어려워. 이런 진짜 친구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중일 문법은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계속 공부했었던 거라 익숙하지. 근데 새로운 개념이 오는 순간 뭐예요? 헉, 뭐야. 그지? 어, 이거 내가 어떻게 할까? 그러면서 여러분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건 우리가 영어는 진짜 꾸준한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포기만 안 하면 돼요. 다시 돌아갈게요. 미안해요. 자, 그래서 밑에 가면요. 잠자리는 잡는다. 그들의 먹이를 날고 있는 동안에. 오, 너무 잘해주셨네요. 다음에 사십오 번 가겠습니다. Their strong vision makes this easier to do. 자, 이 문장 마지막 문장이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는 거는, 자, 봐봐. 이 그들의 강한 시력이, 좋은 시력이 만들어 그것을 쉽게, 오, 잘했어요. 형용사에 er을 붙인 거지만 결국 오형식 문장 잘했거든요. 네, 여기서 쌤이 to do에서 가로 열 개, 다섯 개. 앞에 easier를 꾸며줘서, 자, 색깔 바꿀게. 잘 보라고. 자, 형용사를 꾸며준다 해서요. 부사적 용법의 형용사 수식이라고 합니다. 해석은 뭐뭐 하기에라고 해석해요. 자, 이 부분은 왜 쌤이 설명하느냐? 여러분들이 여기 멤버들이 어디 갈지 아직은 쌤은 모르겠지만 신백현을 갈 거, 아니면 보평을 갈 거, 삼평을 가잖아요. 무조건 이 학기 시험범위예요. 저 파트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to부정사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공부하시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해지면 좋은 게 앞에 형용사 꾸며주는 거 누구라고 배웠냐면 부사거든. 일단 부사적인 건 잘 찾아내고 형용사 꾸며주니까 뭐라 하면 돼요? 형용사 수식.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않아도 충분히 우리는 예상하고 고를 수 있어요. 자, 해석해볼게. 그들의 강한 시력은 만든다. 이것을 더 쉽게 하도록. 잘했어요. 하도록 해야 되지만 저는 하기에 쉽게. 다시 말해 이걸 하기에 쉽게 해준다라는 거죠. 네, 여기서 여러분 더 쉽게 잘했죠. 비교급까지 잘 살렸죠.
괜찮으실까요? 그래서 우리가 삼 과에 대한 분해 후반부까지 완료를 했고요. 괜찮으실까요? 음, 그러면 다음 부분은 우리가 오늘 두 번째 사과의 파트를 할 거예요. 괜찮으실까요? 근데 사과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그 그쵸. 단어 훈련까지 내줬던 거 기억하시네요? 그럼 단어 훈련 한번 채점해봐도 될까요?
네.
네. 제가 조금 꺼,